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마음이 따뜻해지는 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남자들이 이해 못하는 여자의 생각, 바로 감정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남자들, 저도 남자고 남자분들은 여자분들의 급격한 감정 변화에 대해서 많이 이해도 못하고 좀 답답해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반대로 남자들의 이런 생각에 대해서 여자들도 답답해하죠. 이걸 왜 몰라? 왜 내 마음을 모르지? 이거 너무 쉬운데 이걸 왜 못 알아챘지? 뭐 이런 대화들이 오고 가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남자들이 둔해서 혹은 센스가 없어서 여자들의 감정 변화를 눈치채지 못하는 건지, 아니면 여자들이 감정 변화가 실제로 있어서 남자들이 그런 걸 못 알아채는 게 맞는 건지, 자, 이거는 참 어려울 수 있는 그런 주제이고요. 자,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남자들이 이해 못하는 여자의 그 감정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자, 여자분들은 갑작스럽게 정말 인지하지 못하는 순간에 갑작스럽게 감정 변화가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남자들은 알지 못하지만 그동안 쌓이고 쌓여서 쌓이고 쌓이고 얘기를 안 하면서 뭔가 쌓였던 감정들이 한순간에 폭발했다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조금 표현이 과할 수는 있을 텐데요. 예를 들면 뭐 평소하고 똑같이 잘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여자친구가 삐졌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얘기를 물어봤, 왜 삐졌냐, 뭐가 문제냐라고 물어보니까 오빠가 이걸 몰라? 뭐 아니면 네가 이걸 몰라? 누구가 이걸 몰라? 그동안 내가 이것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데 하면은 남자분들은 당황할 수도 있고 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뭘 잘못했는지에 대해서 궁금할 수도 있을 겁니다. 남자들은 결과를 중시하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결과가 뭐야? 결과부터 빨리 얘기해봐. 답답하다. 자, 이런 식의 남자들은 결과를 먼저 들으려고 노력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거는 뭐 대화를 이렇게 한다는 게 아니고요. 남자분들은 그래서 어떻게 됐어? 결과를 중요시하죠. 그래서 별 문제가 없었다라고, 아, 다행이다라고 하고. 그런데 남자들이 결과를 중시하는 거에 비해서 여자분들은 과정을 중시합니다.
이렇게 됐고 저렇게 됐고 이렇게 됐다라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 중요한 거죠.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엔 남자도 물론 그런 경우가 있고 여자분들도 안 그런 경우가 있는데, 남자분들은 상대적으로 조금 더 이렇게 세세한 부분을 챙기기보다는 결과를 보고 그 다음에 세세한 거 그리고 디테일한 부분까지는 미처 생각을 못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집에 잘 들어갔어 라고 남자들은 집에 잘 들어갔다라는 게 중요해서 나 집에 잘 들어왔어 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는 집에 잘 들어왔으니까 그 다음부터 또 집에서 개인 시간을 보내거나 뭔가 일을 할 겁니다. 근데 여자분들은 집에 어떻게 가는지도 궁금하면 하고, 그리고 집에 어떤 방법으로 집에 가고, 지금 지하철에 사람이 많은지, 버스는 밀리진 않는지, 그리고 앉아서 가는지 서서 가는지 이런 것도 궁금하고, 그리고 집에 잘 들어갔으면 집에선 부모님이 계셨는지, 아니면 바로 잘 건지, 아니면 씻고 연락을 할 건지, 자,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이 사람의, 그러니까 여러 남자친구에 대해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 궁금한 것도 많고 알려고 하는 것도 많은 겁니다. 반대로 남자친구는 입장에서는 나는 집에 가고 있기 때문에 집에 가서 얘기를 연락을 하려고 했고, 집에 왔기 때문에 연락을 했고, 집에 왔으니까 이제 얼른 씻고 자야 되니까 씻을 준비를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자, 이런 식으로 남자와 여자의 생각의 패턴이 조금은 다릅니다. 물론 이거는 일반론적인 얘기가 전혀 아니고요. 자, 이런 패턴을 기저에 알고 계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즘에는 많은 분들도 여자친구한테 잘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여자친구가 서운하지 않게 신경 써서 연락을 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일부의 남자분들이 이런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패턴을 일단은 배경을 설명을 드리고 나서 또 말씀을 드리면, 결국은 남자는 이렇게 과정보다 결과를 중시하기 때문에 여자와의 커뮤니케이션, 즉 그 대화의 그 통로에서 조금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여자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연락을 자주 하는 걸 원하는 게 아니고 지금 어떻게 뭘 하고 있고 이런 걸 통해서 같이 뭔가를 공유하고 함께하는 거를 원하는 건데, 남자들은 그걸 이렇게 중요하지도 않은데 그걸 왜 꼭 내가 보고하듯이 얘기를 해야 되냐라고 생각도 할 수 있는 거고요. 제일 좋은 건 대화로서 해결을 해야 되는 게 제일 좋을 겁니다. 여자친구가 서운한 게 있으면 그거를 쌓았다가 말 안 하고 쌓고 쌓고 꿍 했다가 한 번에 터뜨리는 게 아니고 두고두고 두고두고 쌓았다가 터뜨리는 게 아니고 그때그때 뭔가 문제가 생기거나 조금 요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 그때 조금 용기를 내서, 그리고 쉽진 않겠지만 상대방에게 얘기를 하고 이런데 왜 집에 갔다라고 연락을 하는 것보다는 나는 그냥 잘 뭐 지하철을 타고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좀 궁금했고, 그리고 잘 들어가서 이제 나한테 혹시나 연락을 하면 언제 할 건지 아니면 피곤해서 바로 잘 건지, 예, 이런 게 조금 궁금했다라고 한 번만 얘기를 하면 보통 대부분 남자들은 아, 그거를 뭐 해야 되는 걸 내가 몰랐는데 이제 잘 조심해서 연락을 하겠다라고 바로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를 할 겁니다. 근데 그거를 왜 그렇게 안 했냐라고 하면서 화를 내고 그리고 문제가 되고 하는 거는 그거는 조금 그렇게 하기보다는 한 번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서로의 스타일에 대해서 알고, 그리고 서로 스타일에 대해서 서로 물러날 때는 물러나고, 내가 옳다라고 아니면 내가 이거는 조금 내 쪽으로 오고 싶다라고 하면 상대방의 양해를 구하고 내가 원하는 쪽으로 조금 유도를 하면서 뭐 연애를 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남자와 여자의 그런 생각 차이 그리고 스타일의 차이로 인해서 발생하는 일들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 같은 경우에 여자들이 그런 생각 변화 이런 게 급격하게 일어났다고 해서 당황하거나 놀라지 말고 어, 물어보면은 남자 여자분들에게 이제 물어보면 되는 겁니다. 여자분들이 갑자기 화가 났다라고 하면 좀 침착하게 일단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고 어떤 것 때문에 화가 났는지에 대해서 좀 정중하게 물어보고, 여자친구가 얘기를 안 해주면은 일단은 여자친구의 그 기분이 상하지 않도록, 그리고 여자친구가 마음을 풀 수 있도록 여러분이 노력을 해야 되는 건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기회가 오고 시간이 찾아오면 그때는 여자친구한테 어떤 일로 그렇게 감정이 변화가 됐거나 문제가 됐는지에 대해서, 신경이 쓰였는지에 대해서 물어보고, 그래서 여자친구에게 얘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는 문제가 안 생기도록 신경을 쓰고 배려를 하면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여자친구의 급격한 감정 변화는 급격하게 일어난 게 절대 아니고 여러분이 어, 그동안 여러분 스스로만 몰랐지 상대방은 많이 고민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힘들어했던 부분이라는 걸 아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여자친구에게 사과를 하면서 그리고 여자친구 마음을 풀어주면서 그 내용에 대해서 어떤 내용인지에 대해서 알고 그 다음부터는 그거와 비슷하거나 그거 유사한 내용에 대해서는 앞으로는 조심하는 그런 조심을 하면서 연애를 하면 되겠습니다.